자, 뭐 예를 들어서 남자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해요. 너는 좋아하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 라고 말을 했어. 먼저 말을 해줘야 될까요? 아니요. 일단 간을 보는 게 먼저예요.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 있잖아요. 뭐 남자가 먼저 나한테 얘기를 걸어. 술집에서 몇 살이세요? 이렇게 물으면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해요? 몇 살처럼 보이는데요? 라고 말하잖아요. 똑같아요. 간 봐줘야 돼요. 뭐 좀 더 나아가서 한 번 더 끼를 부린다라면은 근데 너 조금 자상한 면이 좀 보인다. 히히. 라는 정도까지. 이게 남자가 좋아하는 적극적인 여자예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적극적인 여자란 게 뭘까? 여러분들도 남자가 애매하게 행동하는 것보다는 적극적으로 뭔가 표현을 해주는 건 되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잖아요. 애매한 건 싫어. 근데 또 여기서 문제가 뭐야? 너무 적극적으로 들이대는 남자는 부담스럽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여러분들은. 그쵸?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내가 생각했을 때는 적극적으로 진짜 말 그대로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남자는 부담스러우니까 어, 남자들도 반대로 생각을 했을 때 적극적인 여자 싫지 않을까? 근데 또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고 또 남자들 말하는 걸 들어보면은 거의 십중팔구는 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어, 난 적극적인 여자 좋다. 적극적인 여자? 어, 난 좋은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또 남자들이에요. 근데 막상 남자들한테 적극적으로 대하면 어때요? 여러분들 경험하신 분은 경험하셨을 거예요. 쉽게 질려해요. 남자들은. 여러분들은 부담을 느끼는가 반면에 이 남자들은 질려한다고요. 질려한다고. 막 무작정 나한테 적극적으로 들이대주고 매 시간마다 내 답장 빠르고 매 시간마다 나한테 잘 표현해주고 하잖아요. 그럼 남자는 결국엔 질려한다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전 여러분들 입장에서 충분히 헷갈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남자들이 어떻게 하면은 그 남자들이 좋아하는 적적이 되는 거고 어떻게 하면 남자들이 질려하는 적극적인 게 되는 건지 그 기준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포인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기준에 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게 있다라면은 딱 그 남자의 표현에 맞는 반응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남자의 표현에 맞는 반응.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음, 그런 얘기를 많이 해드렸던 것 같아요. 남자가 나를 좋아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남자가 나한테 관심 갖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등등등등. 이 남자의 호감이나 관심, 마음을 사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좀 반응을 잘해주고 그 남자의 반응에 맞장구를 좀 잘 쳐줘라. 이런 얘기를 뜨문뜨문 여러분에게 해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그 부분과 좀 연결을 지어서 이야기를 해보자라면은, 자, 남자가 여자한테 내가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궁금증을 가지는 데 있어서는 이 남자의 반응에 따라서 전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부분이 남자로 하여금 다시 아, 이 행동이 좋아하는 적극적이 되는 건지 질리는 적극적인 행동이 되는 기준은 그 남자가 딱 하는 표현만큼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표현만큼의 반응. 뭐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이 남자가 여러분에게 카톡을 해요. 되게 다정하게 어, 밥 먹었어? 지금 뭐 먹어? 어, 나는 이거 먹었어. 카톡 사진까지. 이런 식으로 사진까지 보내면서 어떻게 보면은 과하다 싶은 보고 정도의 느낌으로 여러분과 연락을 하는 남자가 있다라고 쳐볼게요. 그럼 그때 여러분이 적극적인 여자, 그러니까 좋아하는 적극적인 여자가 되는 기준이라면은 그 남자의 반응에 맞게 여러분도 사진을 찍어주면서 뭔가 보내주고 어, 나 이거 먹었어. 근데 한 줄 평까지 조금 짜긴 하더라. 점점점점 뭐 이 정도? 이 정도라면 이 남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거는 적극적으로 아, 여러분이 반응을 되게 잘해준다 라는 행동으로 다가가는 거예요. 근데 이 경우가 아니라 반대로 여러분이 뭐 적극적이지 않은 행동은 좀 제외를 하고 반대의 경우로 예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이 남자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다시 카톡을 보내요. 밥 먹었어? 어, 난 지금 먹었어. 히 라고 정도까지만. 근데 여러분이 이때 똑같이, 어떻게 보면 똑같이 사진까지 찍어가면서 어, 나 밥 이거 먹었는데 뭐 반찬이 이거 나왔어. 근데 이건 좀 짜고 저건 좀 짜다. 다음엔 너랑 맛있는데 같이 한번 먹으러 가고 싶어. 뭐 이런 식으로까지. 양으로만 봐도 이 남자가 한마디 보낼 때 여러분은 일곱, 여덟 마디를 지금 보낸 거예요. 더불어서 이 남자가 여러분에게 보낸 표현에 대비해서 여러분은 굉장히 과한 반응을 한 거란 말이에요. 맞죠? 그럼 이게 남자들로 하여금 다가갔을 때는 좋아하는 적극적인 게 아니라 질릴 수 있는, 어, 추후에 질릴 수 있는 반응이 되는 거예요. 뭐 그게 아니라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만났을 때 데이트를 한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만났을 때 데이트를 한다고. 남자가 여러분들한테 되게 신나가지고 말을 많이 해요. 신나가지고 그래요. 지루한, 너무나 지루한, 지루한 군부심 얘기 나왔으니까 군대 얘기라고 하면 예를 들어봅시다. 군대 얘기를 하는데 뭐 나 군대에서 이랬고 저랬고 저랬고 어쨌고 막 길게 말해. 근데 그때 여러분 입장에서는 뭐 당연히 지루하겠죠. 하지만 지루하다는 감정을 좀 논외를 하고 오늘 주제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여러분이 아 진짜? 어 군대? 어 그랬어? 어 맞아, 우리 오빠도 군대 갔었는데 뭐 이런저런 게 그렇다고 하더라. 이런저런 게 되게 좀 힘들었다고 하더라. 이런저런 게 되게 재밌었다고 하더라. 등등 이야기를 하면서 어, 근데 군대 얘기 말고 또 재밌는 거 없어? 충분히 이거는 군대에서 다른 얘기로 돌릴 수 있는 거예요. 포인트는 그 얘기에 대해서, 그 남자가 신나서 하는 얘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어떻게 보면 반응을 해주는 거죠. 그게 어떻게 보면 남자들이 좋아하는 적극적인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 반대로 이 남자가 그냥 군대에 대한 얘기가 똑같이 나왔는데 군대? 음, 나 별거 없는데 모르겠어. 군대 나 그냥 그래. 이런 정도로 되게 떨떠름하게 반응을 해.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어떻게 보면 대시를 한답시고 아 진짜 군대? 너 군대 갔다 왔구나. 나 진짜 군대 간 남자 이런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군대 가면 막 총도 쏘잖아. 아 나 총 쏘는 남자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군대 음, 난 좋아. 난 진짜 남자는 군대는 진짜 갔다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 하면서 이래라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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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투머치하게 말을 하는 거야. 이해 가세요? 그럼 이제 그 남자 입장에서는 뭐지? <laughs> 이 여자 뭐지? 어, 나를 좋아한다라는 건 이미 진작에 알겠고 그걸 넘어서 너무 투머치하다라는 거예요. 그 적극적인 반응이나 표현들이. 어, 그래서 이게 좀 더 차후에 갔을 때는 질리는 적극적인 여자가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뭐 한 가지 더 하나의 예를 좀 더 더 들어보자면은 이상형 얘기가 나왔을 때, 어, 이상형 얘기가 나왔을 때, 자, 뭐 예를 들어서 남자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해요. 너는 좋아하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 라고 말을 했어. 그럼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말을 해줘야 될까요? 아니요. 일단 간을 보는 게 먼저예요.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 있잖아요. 뭐 남자가 먼저 나한테 얘기를 걸어. 술집에서 몇 살이세요? 이렇게 물으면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해요? 몇 살처럼 보이는데요? 라고 말하잖아요. 똑같아요. 간 봐줘야 돼요. 이상형이 뭐 어떻게 돼? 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들은 음, 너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데? 라던가 아니면은 너는 어떤 이상형을 좋아하는데? 라면서 조금 음, 간을 보는 거죠. 그때 이제 남자의 대답 여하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적극성을 좋아하는지 캐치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가령 여러분이 그렇게 물었을 때 남자가 어 나는 그냥 개냥이 스타일 좋아해 라는 식으로 그냥 되게 깔끔 담백하게 이야기를 했다라면은 여러분이 여기서 적절한 알맞은 이상형에 대해서 적극적인 반응은 어 진짜? 음, 나는 좋아하는 남자? 음, 되게 터프하고 뭔가 좀 자상한, 음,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안 챙겨지도 않고 그냥 변하지 않는 그런 자상한 남자가 좋은 것 같아 라는 정도, 이 부분까지만 이야기를 해주는 게 어, 되게 적극적으로 얘기를 해주는구나 라고 느끼는 부분이에요. 뭐 좀 더 나아가서 한 번 더 끼를 부린다라면은 근데 너 조금 자상한 면이 좀 보인다 히히 라는 정도까지. 이게 남자가 좋아하는 적극적인 여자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다시 떠봤을 때로 돌아올게요. 이 남자가 엄청 샬라샬라샬라샬라 막 말을 해. 아, 뭐 키는 이래야 되고 외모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으면 좋겠고, 어, 뭔가 좀, 어, 성격은 이랬으면 좋겠고, 뭐 나중에 결혼했을 때 어쩌고저쩌고 굉장히 투머치한 얘기를 많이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그에 맞춰서 적극적인 이야기를 똑같이 해주면 돼요. 여러분도 여기서는 투머치를 부려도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아 진짜? 나도 남자 볼 때 왜 약간 소지섭 있잖아. 뭐 소지섭 같은 거 딱 이렇게 셔츠 근육 쫙 보면서 이런 거 팔뚝 보면은 막 핏줄 서는 거 있잖아. 아, 나 그런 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등등부터 해서 세세하게 묘사를 하면서까지 뭔가 그 남자의 이상형적인 부분까지 연결짓는 거. 어 근데 너 조금 그런 남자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정도까지. 이때는 길게 얘기를 해도 여러분이 질리는 적극적인 여자가 아니라 좋아하는 적극적인 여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포인트를 좀 다시 정리를 해보자라면은, 먼저 남자들이 좋아하는 적극적인 여자, 적극성이라는 것은 남자가 표현하는 것에 맞는 반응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에 대한 기준이 되는 게 바로 그 남자 자체, 그 남자의 성향 자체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행동이 무조건 남자들한테 좋아하는 적극적인 행동이 되는 거고, 아, 무조건 질려하는 적극적인 행동이 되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남자마다 사바사라는 점을 적용을 해가지고 여러분은 일단 그 남자가 아, 어느 정도까지의 적극성을 좋아하는구나 라는 눈치를 기르실 필요가 있어요. 이해가시나요? 그 눈치는 제가 이미 앞전에 예시를 너무나 많이 들어드렸으니까 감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여자, 남자들이 그렇게 좋다라는 아, 적극적인 여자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리라 생각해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